천팔백칠십 년대에 미국 미시간주 출신의 존 하비는 어릴 때부터 엄한 가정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의 부모는 독실한 안식일 교회 신자였는데요. 안식일 교회는 채식 위주의 식사와 금욕주의적 가르침을 설파했고 부모로부터의 보수적인 교육 방식과 안식일 교회의 가르침은 존 하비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금욕주의적 삶을 살며 자신의 욕구를 억눌러야 했던 존 하비. 그에게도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대상이 필요했는데 그 화살은 언제나 여섯 살 아래의 동생 윌키스에게 향했습니다. 존 하비는 머리가 좋고 학습 능력이 빨라 언제나 자신감이 넘쳤지만 동생 윌키스는 무엇을 배우든지 속도가 느렸고 어릴 때부터 멍청하다는 소리를 듣고 자라 매우 소심한 성격이었는데요. 존 하비는 그런 동생을 다그치고 무시하며 때리기까지 했고 그런 형 앞에서 윌키스는 항상 주눅이 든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존 하비는 윌키스를 자신보다 하등한 존재로 여기고 철저히 멸시했는데요.
이 쓸모없는 녀석아, 어째서 그따위로 태어난 거냐?
세월이 흘러 존 하비는 안식일 교회가 운영하는 배틀크릭 요양소 원장이 되었는데 존은 열렬한 안식일 교회 신자로서 요양소의 환자들에게도 철저한 금욕주의 생활을 강요했습니다. 식욕과 성욕이 인간의 몸을 망치고 질병을 일으킨다고 믿었던 존은 채식과 곡물로만 구성된 식사를 환자들에게 제공했고 고기나 조미료가 성욕을 불러온다는 존의 믿음 때문에 환자들은 간이 안 된 맛없는 음식들만 먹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존은 정신병을 앓던 환자들이 자위하는 것을 목격하는데요. 이를 매우 역겹게 여긴 그는 자위행위를 하는 것은 곧 치료가 필요한 정신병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성욕 자체를 죄악이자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라 믿었던 존은 결혼한 아내와의 잠자리까지 피하며 스스로도 금욕적인 삶을 실천했고 환자들의 성욕을 억제하기 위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뭘 먹어야 더러운 성욕이 줄어들 수 있을까?
한편 동생 윌키스는 요양소의 재정을 담당했었는데 윌은 그 외에도 여러 잡일을 떠맡으며 과도한 업무에 시달렸습니다. 존은 윌에게 매우 적은 봉급만 주면서도 동생을 부려먹다시피 했는데요. 재정을 아끼라고 닥달했으며 업무 처리가 늦다며 매일 구박했습니다. 윌은 요양소 환자들의 식사까지 준비해야 했는데요. 어느 날 윌이 밀가루를 반죽하다 다른 업무로 자리를 비우게 되었고 그가 돌아왔을 때 반죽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일이 있었는데 당황한 윌은 반죽을 버리고 새 음식을 준비하려 했지만 조금의 돈 낭비도 허락하지 않았던 존이 굳은 반죽을 얇게 핀 후 롤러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때 뜨거운 롤러를 통과한 반죽이 얇은 조각들이 되면서 플레이크 형태가 되었고 이를 환자들에게 시리얼로 제공하자 환자들은 예상외의 좋은 반응들을 보였는데요. 이전의 시리얼은 씹기 어려운 형태였지만 플레이크 형태의 시리얼은 바삭한 식감으로 먹기 훨씬 편했던 것이었습니다. 의도치 않은 실수에서 탄생된 시리얼이 오히려 좋은 반응을 얻게 되자 존과 윌 형제는 여러 시도를 하면서 더 맛있는 시리얼을 연구했는데 옥수수 반죽으로 만든 플레이크를 우유와 함께 제공했을 때 환자들의 반응이 가장 좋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런 건 처음 먹어보네.
여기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
이때 만들어진 것이 오늘날까지도 유명한 시리얼 콘플레이크였습니다. 존은 콘플레이크야말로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영양가 높으면서 성욕을 감소시키고 자위행위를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이라 생각했고,
드디어 더러운 성욕을 감소시켜줄 건강식을 만들어냈다.
이 시리얼을 널리 알릴 목적으로 형제의 성을 딴 회사를 만들었는데 이 회사가 바로 훗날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한 켈로그였습니다. 콘플레이크를 처음 먹게 된 요양소 환자들 중에는 찰스 윌리엄 포스트라는 인물도 있었는데요. 그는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바로 사업을 시작했고 그가 만든 회사는 켈로그의 라이벌 회사인 포스트가 되었죠. 이후 켈로그 형제의 콘플레이크 레시피는 소문을 타고 빠르게 전파되었고 배틀크릭 주변 지역에 여러 시리얼 공장들이 들어섰는데요. 밍밍하던 기존의 콘플레이크에 단맛을 첨가해 많은 돈을 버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윌은 자신들이 개발한 콘플레이크로 다른 사람들이 막대한 돈을 버는 것에 조바심을 느끼고 형 존에게 설탕을 첨가한 콘플레이크로 시리얼 사업을 확장할 것을 제안했는데요. 그러나 존은 단맛은 건강을 해치고 성욕을 불러일으킨다며 거절했고 맛이 떨어지는 밍밍한 콘플레이크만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윌은 존의 보수적인 생각으로 사업 기회를 놓치게 된 것이 분하고 안타까웠지만 형에게 아무 말도 못하고 참고 있었는데 이렇게 소심하던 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느 날 윌은 의사의 권유로 난생 처음 안경을 쓰게 되었고 이때 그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었죠.
Wow.
윌은 어릴 때부터 학습 능력이 떨어지고 배움이 느린 것이 자신이 멍청해서라고 자책하며 살아왔는데 사실은 시력이 매우 나빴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이때 깨닫게 되었고 안경을 쓰면서 사물을 바로 보게 되자 윌키스의 성격 또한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업무 처리가 빨라지고 정확해지면서 그의 자신감 또한 상승했고 형 앞에서 항상 주눅들었던 윌은 드디어 존에게 반기를 들게 되었죠.
형은 너무 답답해. 난 나만의 길을 가겠어.
저게 뭘 잘못 먹었나?
윌은 보수적이고 고집불통인 형을 떠나 자신만의 회사를 차리게 되는데 요양소에서 여러 업무를 도맡으며 키워진 사업적 능력을 맘껏 발휘하기 시작했죠. 과감하게 설탕과 소금을 첨가해 맛이 뛰어난 콘플레이크를 개발했고 이로 인해 그는 엄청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윌키스 켈로그의 달콤한 콘플레이크는 빠르게 미국인들의 아침 식탁을 차지했고 수많은 시리얼 중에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윌키스의 켈로그는 최고의 시리얼 회사로 성장했는데요. 이렇게 자신보다 한참 떨어지는 존재라 생각하며 무시했던 동생이 어마어마한 상업적 성공을 이뤄내자 존 하비는 뒤늦게 시리얼 사업을 확장하며 윌키스와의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집불통이었던 존 하비는 밍밍한 콘플레이크만 고집했고 맛이 떨어지는 시리얼들을 출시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문제는 소비자들이 존과 윌의 시리얼을 구분하지 못했던 것이었죠.
같은 켈로그인데 포장이 다르네.
존 하비의 맛없는 시리얼이 같은 이름의 켈로그로 판매되면서 윌키스는 자신의 제품 이미지까지 나빠질까 두려워했고 결국 형에게 켈로그 이름을 쓰지 못하도록 하는 소송을 걸게 되었습니다.
형의 맛없는 시리얼이 켈로그 브랜드를 망치고 있다고.
이런 배은망덕한 놈을 봤나. 켈로그는 원래 내 거다 이놈아.
이 법적 공방은 십 년간에 걸친 긴 싸움으로 이어졌는데요. 이 기간 동안 형제는 서로를 날선말로 공격하면서 결국 형제의 연을 끊는 상황까지 치달았습니다. 기나긴 법정 싸움의 결말은 윌키스 켈로그의 승리로 돌아갔고 패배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존 하비 켈로그는 막대한 변호사 비용을 지불하다 재산을 탕진하고 자존심에 큰 상처까지 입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건강이 크게 악화된 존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던 요양원 운영에서도 물러나게 되었고 얼마 안가 배틀크릭 요양원 또한 파산하는 쓸쓸한 결말을 맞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존은 정신적 충격을 받고 말년에 이상 행동을 보였는데 철저한 금욕주의자였던 그가 폭식으로 인해 비만이 되었으며 나체로 거리를 돌아다니거나 자신의 변을 주위에 자랑하는 등 이해하기 힘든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천구백사십삼 년 자신의 생이 다했음을 직감한 구십일 세의 존 하비는 동생에게 행했던 자신의 모든 잘못을 후회하며 진심을 담은 사과의 편지를 썼고 윌의 비서에게 편지를 전달해 줄 것을 부탁하고 사망했는데,
이 편지를 꼭 동생에게 전해주게.
그러나 형의 이야기만 나오면 화부터 내는 윌이 무서웠던 비서는 편지를 전달하지 못하고 숨겨버렸습니다. 그 후 몇 년이 지나 윌 또한 건강이 매우 나빠져 시력까지 잃은 상태가 되었는데 이때서야 비서는 형의 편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형님께서 돌아가시기 전 남긴 편지가 있습니다.
뭐, 그걸 왜 이때까지 숨겼나? 어서 편지를 읽어주게.
사랑하는 내 동생 윌에게.
우리 사이가 이렇게 된 것은 모두 내 책임이다. 나는 너에게 고맙다는 말 한번 해본 적이 없구나. 동생아, 미안하다. 못난 형을 용서해다오.
편지는 존이 어릴 때부터 윌에게 행했던 모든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내용이었으며 존의 진심을 느낀 윌 또한 늦게나마 형을 용서하게 되었습니다.